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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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또 욕먹겠네. 나는 그, 그 생각이 들어. 여러분들 보면 댓글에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막 이게 댓글에 악플이 달리고 있잖아. 나는 뭐냐면 그 댓글에 이거죠. 손에 딱 한, 오, 소리가 적게 나요. 뭐 이런 거. 적게 나요. 뭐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. 그런 악플이 최고인 것 같아. 여러분들 감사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선풀 달아주는 것도 감사한 거야. 이렇게 악플이 아니라. 그리고 악플 달다가 지가 목숨이 두 개만 악플 달지. 나는 또 뒤끝 장렬에 밴댕이 소갈딱지라 악플 딱 달리면 바로 영상 찍잖아. 그래갖고 그 조상부터 아주 그 애를 깝대기를 확 뺏기거든. 아니야. 겁먹지 말라고. <laughs> 알았지? 그냥도 깝대기 뺏기는데 악플 달면 얼마나 깝대기를 뺏기겠어. 어, 협박하는 게 아니라 공갈 협박이 아니라 그렇다는 거를 예제로서 들어주는 거야. <laughs> 그냥 그렇다는 거고 읽어주고. 오늘은 가벼운 주제로 착착하자고. 경력증명서 뽑을 때 회사에서 받을 수 있나요? 이직할 때 쓸 수 있나요? 어, 뽑을 수 있어요. 경력증명서. 이직하고 나서 뭐 경력증명서 떼달라고 해서 오는 경우도 있어. 그럼 회사 경리과에 가면 경리 쪽 파트너 아니면 사장이 경리 보고 있는데 가면 경력증명서 떼어달라 그러면 그 경력증명서 떼어줘요. 그런데 그런데 그거는 이제 관계가 좋게 해서인데 원래 그 퇴사를 하고 나면 겨, 그쪽 회사하고는 관계가 좋겠어 안 좋겠어? 안 좋겠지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그렇게 할 때는 그, 그 건강보험의 득실 확인이 있어. 그걸 갖고 코사에 등록해서 코사에서 그 경력을 출력해 가도 대부분은 인정해줘요. 알았지? 어, 코사에서 코사에서 몇 월 며칠부터 이러고 다 등록하는 게 있어. 그렇게 우회하는 방법이 있어. 재밌지? 그런 것도 삶의 노하우야. 살면 어우 트름도 나오네. 밥 먹고 났더니. 그 삶의 노하우야. 알았지? 경력증명서 뗄 수 떠줘. 다 하면 떠줘. 그런데 네가 때려치우고 간 회사가 어정쩡하잖아. 그리고 그 SI 쪽 망하는 망했다 성했다 이런 회사들이 많아. 가보면 없어. 그런 회사도 많아. 연락처를 했는데 오, 회사가 <laughs> 없어졌어. 경력증명을 떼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? 어, 보통 코사를 이용해요. 코사. 코사에 가서 그 코사에서 등록하는 방법 여러 개에서 뭐 그 의료보험 득실 확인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해도 되고 뭐 월급 뭐 이런 것도 있고 등록 방법 많으니까 뭐 그 직접 회사 가서 경력증명서 이렇게 등록했는데 그게 좀 힘들면 그거 그런 거 기타 등등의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 코사에서 출력해 가도 대부분 인정해줘요. 알았죠? 네. 아, 왜 그러냐면 이제 짧게 짧게 여러 개 해줄게. 네, 들어가요.